자, 우리 인생이 언제나 좋을 수만 없죠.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언제나 당신 곁에 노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 한번 잘 살아보는 의미에서 한번 크게 외쳐볼까요?
예.
여기는 지상최대 원조 티비 노래교실 갈치도 박수! 함성!
야!
아, 자, 이 부에도 우리 한가빈 전종혁 씨가 함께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반주로 소개해 주실 김수현 쌤 박수!
야, 뭐 저희 노래교실 왕자님이신 임성원 선생님께서 항상 이 코너를 진행해 주시지만 자칭 노래교실 공주, 여왕 한가빈
네. 네. 네.
네?
씨라고요.
아, 네.
오.
네.
저는 뭐 노래교실계 제니라고 저 제가 스스로 얘기하고 다니는.
어, 그래요?
제니, 블랙핑크 제니.
제니!
예, 아, 왜냐면은 저는 진짜 여자 가수 중에 아마 저보다 노래교실 많이 갔던 가수는 저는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예. 아이고야. 아, 진짜요?
정말로요?
와.
저는 오백 군데를 넘게 다녔고요.
아니, 우리나라에 그렇게 노래교실이 많아요?
세상에.
어우, 왜 그러세요?
아, 오백 군데면 작은 거죠.
너무 많죠.
임성원 노래교실 한 군데 아닙니까?
아,
<laughs> 어머님들이 처음에는 저게 예쁘장한 게 얼마나 하나 보자 이렇게
어떻게 해야 돼요?
아 그렇겠죠.
하세요. <laughs> 그러면 제가 한마디를 합니다. 아, 왜 그러세요? 저 돈 많이 써서 그런 거예요. 이렇게 한마디 하면 야, 귀엽다.
아, 아, 있는 그대로 뭐.
네, 그때부터 어머, 쟤 너무 솔직하고 이쁘다 이렇게
예.
어.
하면서 그때부터 엉덩이 때려주시고 이렇게
어.
야.
쌈짓돈도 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 네.
아, 그렇군요.
어.
솔직함을 배우시면 돼요.
솔직함.
네.
있는 그대로의 솔직함.
아.
그렇지.
네.
어머니들은 솔직한 그 이게 이분이 무대 위에서 그냥 무대 매너로 하는 건지 진짜 진정성 있는 건지 단번에
음. 아.
맞습니다.
아시거든요.
다 아시죠,
그
맞습니다.
다 아시죠.
진정성 있게 보여주는 게 중요해요.
이게
음.
네.
어, 좋은 말씀 해주셨어요.
중요하네요.
박수 한번 쳐주시고.
<laughs>
예, 예, 예. 오늘
아니, 선생님, 저희도 진짜 진정성 있게 셋이서 노래하고 있는데.
예.
누가요?
에?
저희 세 명이요.
<laughs> 갑자기요?
너무 진정하시니까 탈입니다. 너무
네.
진정할까요?
진정하셔가지고 탈입니다.
예.
예.
그래서 선생님, 네, 오늘은 또 어떤 노래를
아니, 어떤 노래를? 예.
오늘은 진미령 가수님의 미운 사랑이라는 곡을 배울
배우나요?
와, 어렵다.
텐데 이 노래가 아마 남자분들도 좋아하시고 여자분들 좋아하시니까 오늘
음.
아유.
선남선녀 두 분이 오셨으니까 두 분의 목소리를 한번 들어볼까요?
예.
자, 전종혁, 한가빈 모시겠습니다. 미운 사랑!
남 몰래 기다리다가 가슴만 태우는 사랑, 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에 적셔진 긴 세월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둘걸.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 끈을 놓을 순 없어. 너와 난 운명인 거야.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둘걸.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 끈을 놓을 순 없어. 너와 난 운명인 거야. 그 끈을 놓을 순 없어. 너와 난 운명인 거야.
자, 박수 한번 다시 한번. 야, 야, 아. 노래가 잘생기고 이쁘네.
예,
그러네요.
그러네요.
예, 그죠?
노래까지 잘생기고
예, 예.
멋지네요.
맞아요. 너무 좋았습니다.
예쁘네요.
네.
맞습니다. 이게 가사 내용이라는 건 결국 감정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음.
감정의 이 노래 뒤에 그 끈을 놓을 수 없다는 이 감정대로 처음 감정을 끝까지 잘 유지해서 제 팁도 그렇습니다. 감정을 연결해라.
오, 오.
감정을 연결해서 계속 불러줘야 말 그대로 감정도 레가토, 노래도 레가토 연결해서 불러야 돼요.
맞췄다.
딱딱 끊지 말고. 아시겠죠?
음, 네.
그 다음에 소리를 크게 내려고 하지 말고 저 밑에서부터 울려서 소리를 나, 이게 물이 차서 흘러 넘치듯이 감정도 마찬가지. 감정을 꽉 채워서 자연스럽게 흘러 넘치듯이 노래를 부르면 이 노래는 잘 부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러면 첫 부분 우리 저
네.
네.
종혁 씨 도입 부분 첫 verse. 예, 다시 한번 잡아주시겠어요? 난 몰래 기다리다.
난 몰,
자, 하나, 둘, 셋, 야.
난 몰래 기다리다가
가슴만 태워놔서 셋.
가슴만 태우는 사랑.
여기까지. 잘 젖어들게.
아.
우리 저, 저 종혁 씨의 목소리는 테너 바리, 바리 테너. 그러니까 완전 테너라게 하던, 할 때는 조금 낮고
네.
음.
바리톤이라기에는 조금 높은. 그래서 테너 바리의 목소리를 가지고 있어요.
음.
그래서 굉장히 매력적인 목소리예요.
아.
아유.
지금 말씀하실 때 톤을 잘 생각하셔가지고 키를 잡을 때도 지금 말씀하시는 톤의 그 키를 잡으면 훨씬 더 자기 목소리를 잘 낼 수 있어요.
네네. 아.
조금 높게 내면 얇아지니까 그렇다 너무 낮추면 노래 부르기 힘드시니까 딱 그 음역대를 내시면 지금 이 음역대 괜찮거든요.
네네. 네. 네네.
다시 한번 그런 뜻에서 난 몰래 시작.
난 몰래 기다리다가
그렇죠. 네, 에, 에, 아.
가슴만 태우는 사랑.
좋습니다.
아.
아, 이게 테너 바리.
기분 같아서는 반음 정도, 한 키 정도 더 낮춰서 불러도 훨씬 더 좋은 소리를.
음.
자, 그러면 우리 차하나는 바리톤이죠.
우리 차하나는 어떤 음역대입니까, 선생님?
재완 바리.
아.
바리바리.
차하나는 예, 차바리. 이 노래가 아나 차이가 잘 맞는 노래예요.
갑니다.
맞아요.
자, 음, 난 몰래 하나, 둘, 시작.
난 몰래 기다리다가.
아이고야.
잘하시는데, 잘하시는데 긴장 긴장하셔서 부르시는데.
가슴만 그만 가슴을 좀 태우도록 해주세요.
아니, 지금 정은아 아나운서가 엄청 크게 아이고야.
<laughs> 자, 자.
<laughs> 선배한테 아이고야라니요.
아.
그러니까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우리 자아나는
예.
예.
기대하는 걸 부담스러워해요.
어우, 막, 예.
집중받으면 괴로워합니다.
그냥 그냥 대충 딴 데 보고 계세요, 여러분. 저, 차 하나 보지 말고 딴 데 보세요. 우리 방청객 여러분들 딴 데 보세요.
세계 최초다.
자,
방청객이 딴 데 보는.
진짜 방청객한테 딴 데 보고.
와, 세계 최초.
보지 마세요. 자, 아무도 안 보고 있어. 아무도 안 보고 있어.
여기 아무도 없어요.
집중 집중.
자, 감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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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정.
집중.
하나, 둘, 시작.
난 몰래 기다리다가
둘, 셋.
가슴만 태우는 사랑.
그렇지. 그렇죠. 지금 괜찮아.
뒤에 잘했어.
그런데 이제 노래를 부를 때에 사실은 제일 중요한 건 자신감인데 자신감, 음정에 대해서도 자신감을 좀 가지고 있어야 돼.
네.
그러면서 음정을 생각하는 게 아니고 그냥 가사만 생각해서 난 몰래 기다리다가 가슴만 태우는 사람, 그냥 평범 편하게 노래 부르시면 돼요.
음.
아시겠죠? 편하게 노래 부르는 한가빈이거든요.
<laughs>
자, 한가빈 여성 키로 바꿨어. 원래 이게 이 키거든요. 본래 오리지널 키는. 그죠? 자, 남 몰래 하나, 둘, 셋.
남 몰래 기다리다가
그렇죠. 자연스럽게 저렇게.
가슴만 태우는 사랑.
가슴 들죠.
선생님 진짜 네.
가스. 예. 예.
뮤직비디오 같아.
기다리시는 거.
예, 정말로 가사를 진짜 제대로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 재연 배우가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게 저 금방 얘기하다가 금방 몰입을 착 하잖아요.
연기력이 되니까. 그러니까.
이거 아유, 노래도 삼 분 연기라 그러잖아요.
와. 그
맞아요, 맞아요.
연기자.
맞아요.
아, 연기 잘하죠 또.
연기자를 또, 예,
장난
네.
연기 잘하는, 예.
아니죠.
발연기 발연기 짱이죠.
특히 저 특히
발연기라뇨.
특히 애주가 연기를 잘하시는
난무하네요.
해볼게요.
자, 우리 저 <laughs> 발연기라뇨. 남 몰래 하나, 네. 둘, 시작.
남 몰래 기다리다가
옳지, 둘, 셋.
가슴만 태우는 사랑.
좋아요, 좋아요.
어. 지지합니다.
잘하셨는데 아까 가빈 씨한테 야, 제가 가슴 얘기했잖아요. 가스, 가슴만 하지 말고 가슴만 이렇게 음정 말고 그냥 감정 가슴만 하지 말고 가슴을 갖다가 이게 이 노트를 세게 그냥 가사를 내지 말고 가슴만.
아.
그렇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다시 남 몰래 하나, 둘, 시작.
남 몰래 기다리다가
둘, 셋.
가슴만 태우는 사랑.
아우, 그것도 훨씬 낫잖아. 낫죠? 잘했죠?
오!
어, 금방.
오,
잘했어요.
그러니까.
진짜요.
엄지척 나왔습니다.
그러니까요. 자, 우리 이남희 씨. 우리 이남희 씨.
남 몰래 기다리는 게 잘 안 되는데.
네.
<laughs> 야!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렇지. 우리 남희
남 다
바로
씨한테 기다,
알게
불러야지, 바로 불러야지.
기다리면 죽음이죠.
네.
기다리게 한 사람은 큰일 납니다.
네, 성격 굉장히 급합니다.
자, 하나, 둘, 셋.
예. 남 몰래 기다리다가
둘, 셋.
가슴만 태우는 사랑.
아.
너무 잘했는데요?
야,
우리 저 우리 저 갈치도 학당의 엘리트.
야, 노래 너무
에이스 에이스.
갈치도 학당의 장학생 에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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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스.
와, 난리 났다. 와, 진짜.
와, 감사합니다.
자, 우리 저 방청객 여러분 같이 한번 해볼까요?
가을 타네, 가을 타.
남몰래 기다리다. 하나, 둘, 시작. 남 둘, 셋. 가슴만
태우는 사랑.
아, 역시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 합창단, 합창단.
남몰래부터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남몰래 시작.
남 몰래 기다리다가
그렇죠. 저렇게 가볍게 그냥 툭툭 놓으면 돼요.
가슴만 태우는 사랑.
어제는 기다림에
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에 적셔진 긴 세월.
그렇죠. 어제는 가빈 씨의 목소리로 여성키로 한번. 어제는 여성키로 어제는 잡아주십시오.
네.
어제는 여성키. 자, 하나, 둘, 셋.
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에 적셔진 긴 세월.
아,
아,
바로 합시다.
네.
바로 합시다. 우리 저 정은혜 하나, 둘, 셋.
식기 전에.
어제는
자자자자. 자. 어 하지 말고 어.
어제
어제 하지 말고 어제 어, 어자를 좀 더 여는 발음으로 된 발음 말고 여는 발음으로 어 동글동 그래 어제는 어 어 하면 이게 힘이 들어가잖아요.
동글 동글동글하게요?
어제 이게 하나, 둘, 셋.
어.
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에 적셔진 긴 세월.
귀여워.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laughs> 아, 참 말 잘 듣네요. 선생님 말을 참.
아, 그래도
예, 지금 뭐 표정만큼은 진미령 선생님이에요, 지금.
지금 이렇게 연습, 지금 약간 오버의 느낌이 있었는데 요 오버를 조금 나중에 드러내면 훨씬 좋은 노래가 돼요.
어, 네, 선생님.
지금은 연습할 때는 약간 오버하듯이 괜찮았어요.
네. 그럼
음.
아,
실전에선 더 그거 덜어지니까요.
그러니까
어디 나가실 거예요, 경연?
도대체 그쪽 실전은 어디 실전입니까? 예.
언제 저 전국 노래자랑에 한번 나갑시다 우리.
경연 한번 하실. 예.
은퇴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전국 노래자랑에 한번 나갑시다. 자, 홍혁 씨, 여기서부터 이제 B 파트가 시작되는 거거든요.
<clears throat> 네.
자, 이렇게 살라고 음 잡아줘 남자 키로.
아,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하나, 둘, 시작. 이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차라리 저 멀리 둘걸.
미워졌다고? 아우, 잘했다 이거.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
하나, 둘, 셋.
행여나 찾아올까 봐.
아! 솔직하게 아까 저 나와서 노래 부를 때보다 지금 앉아서 부르기, <laughs> 앉아서 부르는 게 훨씬 잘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아니 이렇게 배우,
아니,
다음에 앉아서 부르세요.
배우면서 하니까 <laughs> 잘 되는데요.
아, 확실히.
네. 배우면서 하니까
아, 그래요?
어.
선생님한테 직접적으로 배우니까.
선생님도 트레이닝 좀 해주셔야겠는데요, 종혁 씨
네.
네.
더.
아니 뭐 저 가수님인데 제가.
더 잘할 수
아유.
근데 원래 앉아서 부르는 게 더 어려운
있게.
그렇죠. 근데
건데
맞아요.
앉아서 부르 훨씬 지금 노래 안정감이
아, 그렇습니까? 네.
몰입된 것 같아요.
오, 그죠?
예.
야, 수,
소리가
감정 연결하고 계시,
예, 그러니까요.
예, 연결이 싹 되면서
계시나 봐요.
이렇게 되면 또 차 하나 부담스럽거든요.
편안한, 예, 참
예.
아니 뭐 부담이요. 그럼 뭐 당연히 못하는 게 당연한데.
늘 앉아서 부르는데도 예, 예, 늘 앉아서 부르는데도 예,
아, 늘 앉아서.
<laughs> 그러니까요.
편안하지 않은, 예, 편안하지 않은 노래를 들려드리는 차하나의 노래를 들려드려요.
네. 좀 불편하시더라도 좀 네.
자, 이렇게 살라고 하나, 둘, 시작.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둘걸.
옳지. 미워졌다 빠르지 않게. 그렇지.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
둘, 셋. 옳지.
행여나 찾아올까 봐.
아, 잘하셨습니다.
야.
잘하셨는데 행여나를 왜 그렇게 세게 하셨어요?
행여나.
행여나 이거 왜 행, 행.
저는 쌤 순간적으로 미혼과 기혼의 차이를 봤어요.
어, 뭐예요?
아, 그래요?
뭔가 종혁 씨는 막 애타하면서 찾아오면 어떡하지 이러는데 이제 재환 씨 절대로 오지 마라.
아,
자, 약간 야.
행여나.
아니 근데 이거 진짜 행여나를 왜 크게 해?
약간 힘을 너무 주시던데?
아니 그게 아니라 저도 부르면서 자꾸 저렴해지더라고요. 이게 분위기가 어 약간 저렴해지는 분위기가 나오는데 그
나도 모르게.
아니 저렴 담당 여기서 아침마당의 저렴 담당 임성환입니다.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아니 근데 왜 저걸 자꾸 저 차욕을 하시고 그러십니까?
선생님한테 배우다 보니 이제.
근데 앞에 잘했어요. 앞에 잘했고 그다음에 호흡을 뗄 때 맨 처음에 이렇게 할 때는 호흡이 제대로 안 나오니까 샵이 됐거든요.
음.
아, 네네.
샵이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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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되 그러니까 두 번째부터 괜찮았어.
예.
그러니까 준비된 호흡을 하는 게 중요해요.
예.
아, 저는 선배님 성대를 좀 열어야 된다 생각해요.
아, 호흡이 중요하다.
마음을 좀 여세요.
어떻게 어떻게
정은혜 아나운서. 마음을 좀 여시고 선배님을 봐주세요.
한 대 쳐, 여기 한 대 쳐.
그렇게 하면
열리게.
예.
오늘
아니
그럼 더 잘하실
제목이
저 마음을
것 같은데.
딱이네요.
마음을 안 여시네 보니까 아직도.
예, 오늘 제목이 미운 사랑
야, 음.
그러니까 아 미운 사랑이라서 그런가?
아닙니까? 예. 선후배가 무조건 사랑할 순 없죠. 예.
정은혜 아나운서의 성대는 얼마나 열려 있는지 궁금합니다.
자, 그럼 열기 전에 열어줄 분 한 노래 한번
예.
예,
아, 네.
들어봅시다.
그러니까요.
열어줄
네.
완전 열린 분.
분, 예, 한가빈, 예.
이미 열려 있는 분, 네.
치마를 찢어서 여는 분이죠.
아, 예, 예.
예, 자, 자, 한가빈, 자, 가서 제, 죄송합니다.
치마를 찢어서.
그거 좀 없애야 되는데, 그죠? 자, 우리 한가빈 이렇게 살라고, 음, 이렇게 살, 자, 하나, 둘, 시작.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둘걸.
나 그렇지. 차라리 미워졌다고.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
아우 좋다. 셋.
행여나 찾아올까봐.
야, 드라마다 드라마다. 드라마야 드라마.
네, 저 서프라이즈 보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와.
자, 자 타방송 얘기하지 말고요.
너무 잘하신다, 진짜. 네, 네.
자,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저 정은혜 아나운서 이렇게 살라고 하나, 둘, 시작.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둘걸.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
옳지.
잘한다.
행여나 찾아올까봐.
와, 이게 서프라이즈네요, 이게.
본래 아니 보니까
아, 이게 서프라이즈야.
오랜만에 취향 창법 나왔습니다, 마지막에.
그렇게 그렇긴 한데 항상 저 어울리는 사람을 자꾸 이제 늘, 늘 만난 사람 닮아가잖아요.
너무 서프라이즈.
차지한을 좀 닮아가는 느낌인데 약간, 약간 부르면서 약간 닮아간다는 느낌이
그쵸, 저도 모르면. 네.
닮지 마요.
조금 저렴해졌죠 지금 노래 부르면서.
이런 거 닮으면 안 돼.
아 진짜 이남미 씨가 고급으로 좀 바꿔주세요.
아, 다들 행여나에서 많이 힘들어하셔가지고 이 행여나 진짜 어렵네요.
고급으로 좀 부탁합니다. 그러니까 행연할 때도 좀 이렇게 툭 놓으면서 행연 이렇게 놓으면 좋은데. 자, 하나, 둘, 시작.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그렇죠.
차라리 저 멀리 둘걸.
미워졌다고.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
둘, 셋.
행여나
그렇지.
찾아올까 봐.
야! 역시 이남미는 이남미야.
와. 예, 두 분은 이제 좀 뭐랄까 그 미운 사랑을 잘 안 해봤습니다.
오늘
예.
아, 아 그렇구나.
아, 해보셨군요.
이남미는 미운 사랑을 많이 해봤구나.
행여나 이런 거 안 해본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아, 기다리질 않는 사람이잖아.
예. 그렇지, 그렇지.
우리는 많이 기다려봤잖아.
마, 네 기다렸죠.
끝까지 안 왔잖아.
안, 안 나타났다, 안 나타나.
끝까지 안 왔. 그러니까 안 난다 하다니까. 야, 좋다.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 갈까요, 조근 씨?
네.
예.
마무리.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거 음 잡아주십시오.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사랑을 잊지. 자, 하나, 둘, 시작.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오케이. 이별
이별로 끝난다 해도
툭 잡아가지고 밑에 거.
그 끈을 놓을 순 없어.
너무 저 목소리 너무 좋아. 너와 나.
너와 난 운명인 거야.
이 노래 부를 때는 앉아서 부르세요.
알겠습니다.
이 노래 부를 때는, 이 노래 부를 때는 앉아서 부르는 게 정답인 것 같아요.
<laughs>
밑에서 그 끈을 할 때 그저 가슴 소리가 탁 울리면서
야.
그 끈을.
그 목소리가 너무 매력적이에요.
아, 진짜요?
예.
어, 정말 매력적이에요.
아니, 두 분은 막 드라마로 만드시네요, 이 노래를.
그럼요. 자, 그러면 우리 가빈 씨 한번
네, 네,
아우.
불러주세요. 마무리 잘해주셔야 됩니다.
네.
요 이제 마무리 해야 되거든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가슴이 사랑을 하나, 둘, 셋, 가슴.
가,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와, 고음이다.
이별로 끝난다 해도
셋, 음,
그 끈을 놓을 순 없어. 너와 난 운명인 거야.
다.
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지금 저 시청자 여러분들은 못 보셨겠지만 우리 방청객 어머니들을 보셨을 거예요. 제가 지휘 아닌 지휘를 하는데 몸으로 같이 노래를 부르는데 제 몸이랑 똑같이 노래하셨어요.
음.
제가 느끼는 대로 그 끈을 놓을 순 없어. 이 딱 이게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것들이
어, 선생님, 남진 선생님 같으시네요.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저 미운 사랑 배워봤는데 이게 참 가을에 잘 어울리는 노래죠. 근데 우리가 가을하면 우울하기가 쉽습니다. 근데 이 노래도 빠른 버전이 있어요.
음. 아,
음.
한 번씩 빠른 버전으로 바꿔서 한번 불러보기도 하시고 음. 미운 사랑이 아니라 고운 사랑 많이 하시는 가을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야,
네.
고맙습니다.
네, 한가빈 씨, 전종혁 씨 두 분과 함께한 시간 또 금방 지나갔습니다. 네, 정말 잘생기고 예쁜 시간이었습니다.
네.
두 분의 앞으로의 멋진 활약 저희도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는 오늘 배운 노래 다시 한번 청해 들으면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남 몰래 기다리다가 가슴만 태우는 사랑, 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에 적셔진 긴 세월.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둘걸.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 끈을 놓을 순 없어. 너와 난 운명인 거야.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둘걸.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 끈을 놓을 순 없어. 너와 난 운명인 거야. 그 끈을 놓을 순 없어. 너와 난 운명인 거야.